아,
설마.
내가 누군데?
너 환희.
응, 당연하지. 난,
아, 그러면 좀 위험한데.
다, 당연히 용암에 안 빠지지.
오케이. 아, 왜 이렇게 용암이 많아? 오, 나 여덟 개 구했어. 오, 아홉 개.
다이아를?
아니, 철.
역시 다준나야. 방송을 알아.
우리, 우리가 좀 너무 멍청했다. 아니, 너 니 거 캐. 왜 내 뒤를 쫓아와?
아이, 형 따라가서 다이아 좀 뺏으려고 했지.
미쳤냐? 아, 그냥 칼 만들어서 죽일까?
<laughs> 잠깐만. 위험해. 어. 자, 시프트를 꾹 누르고.
다준아 또 용암이, 저, 용, 저 용암인데? 산신령 놀이 또 할 것 같아, 이제 곧.
아니, 아니, 아니야. 어.
산신령님, 산신령님. 진짜 빠졌죠? 돌이 없죠?
아, 화나 우리 삼 대 이 어떻게 이기냐? 아니, 팀을 두 명만 배분했어, 우리.
아, 삼 대 뭐, 롤에서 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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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삼, 삼 초 무적 있지? 삼 초 무적.
없어, 이제. 아, 롤에서 벨 브론,
어?
아니야, 일 점 오 점이라 있어.
아니, 롤에서, 나 브론즈에서 이런 게임 하는데 요즘 엠엠알 낮아서 브론즈 같아.
자.
사 대 오야 브론즈에서 매일 사 대 오 게임 하거든? 뭔가 그런 기분인데?
아, 미치겠다.
냄즈 막았어!
누나, 그거 사는 법 가르쳐줄까?
어,
야, 근데 다주 딱히 먹, 먹고 있는 거 없잖아.
어, 나 태 없어. 철 아홉 개.
그거 그냥 조금씩 하늘 위로 갔다가 그렇게 나갈 수 있는데.
자, 식, 식이요.
너 그냥 어떻게 우리 삼 대 이인데?
답이 없다, 답이 없어.
뭐, 뭐, 뭐 할까?
누나?
자, 오늘 컨텐츠는 다주와 함께하는 집짓기.
어,
뒤질래?
야, 야, 배고프지?
아,
나 돼지 잡아줄게.
배 안 고파.
아유, 나쁜 돼지.
소고기 열네 개나 했는데.
아유, 나쁜 돼지. 아유, 나쁜 돼지. 아유, 돼지도 안 잡히네. 아유, 아유, 돼지.
어, 누나. 누나 방송화면에 누, 누나, 누나랑 똑같은 사람, 똑같은 동물이 있는데?
뭐?
아, 아니, 아니, 아니.
뭐라 했냐?
아니, 아니, 아니.
야, 그런 건 우리끼리 얘기하기로 했잖아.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사람들 다 했는데 곧다 대놓고 말하냐.
아, 죄, 죄송합니다.
어이,
아, 네, 이, 저 지금 그냥 싱글로 혼자 놀고 있어요.
어, 물들들 올라오더니 폐광이 있네?
아, 다주가 디스펜서가 고장나서 양털이 안 나왔어요.
네, 저 그래서 혼자 하려고요.
그래서 혼자.
예. 아우, 날씨 좋다? 아우, 해 뜨거운 거 봐, 여름이라고.
운수 좋은 날.
아우, 좋다, 좋다.
설렁탕 냄새가 나구만.
야, 심지어 제 설렁탕 먹지도 못했어.
아우, 좋다.
어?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어우, 늪지대가 있네.
설렁, 왜 설렁탕을 먹지를 못해?
아유, 재밌어, 재밌어.
하...
재민님.
아, 그만 좀 해.
아, 이 와중에 진짜. 눈물.
아, 나 혼자 팀 하고 싶다.
아, 여기.
침착해, 침착해.
아,
야, 아- 아직 시간 많이 안 지났어.
여기.
이십 분밖에 안 지났다.
아, 여기 뭐지? spawner 발견해서 책 그거 상자 있길래 봤는데 원거리 보호야.
아, 좋지, 좋지. 누군가 화를 만들었겠지?
다주나, 다주나 입을래?
어, 나 입을게, 나 입을게.
어차피, 아, 삼 대 이니까 다주나 경험치 막 써도 되겠지 뭐.
<laughs> 친해질라니까 게리, 캐, 크리든데. 아우, 재밌어.
여긴 진짜 친해질래요구나. 웃겨?
아니, 슬퍼.
웃겨.
야, 웃음 새끼 누구야, 나와.
웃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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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겨? 내 말이 장난이야? 미안.
어, 유견이 크리로 나간대.
그러면 안 나가면 이러잖아.
아, 뭐야, 씨.
어.
여기 눈뜬 장님 있고, 좀 노잼 괴물 있고. 아니, <laughs> 생긴 거 일본 여자 개그맨인데 노잼이야. 생긴 게 개그맨인데.
아, 저 요즘 생긴 거 여자 개그맨 아니거든요. 얼굴 좀 빻았거든요, 지금?
아, 진짜 비주얼 개그맨이다, 쟤.
저 얼굴 빻았거든요, 지금? 저, 저 얼굴 빻, 빻,
아, 우리 민트님 세계 선물 감사합니다.
저 얼굴 빻아서 좀, 일본 여배에서 좀 벗어났습니다. 약간 삼십 대 할머니입니다. 아, 삼십,
어우, 아, 아싸. 시작부터 철, 석탄 발견.
석탄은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clears throat>
아, 나 방금 시작해서.
음,
아, 다주 렉 때문에 늦게 왔잖아.
아, 맞아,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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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디스패스래. 아, 근데 뭔가 진짜 삼 대 하는 기분이다.
미, 민트님 하나 감사합니다.
<laughs> 누나 장난이야. 알지?
어? 나도 죽은 거 장난이야.
<laughs> 오, 카푸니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존나 심했다.
야, 너무한 거 아니냐?
미안, 미안.
야, 이거 캠 키고 대국민 사과 가자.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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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니, 크포니가 게임계의 맥가이버여서.
자, 우선 침착해.
이렇게 침착해, 침착해. 당황하지 마. 극혐이야.
자, 우선 처음부터 빠르게 석탄을 구했어. 아까보다 더 나은 플레이야.
우리 몇 시에 시작했어?
어, 우리 지금 여덟 시 오십 분에.
아, 그러면 아홉 시 오십 분까지 켜면 돼?
응? 아홉 시 반까지.
그래?
어, 자원 시간 사십 분이야.
나 계속 왔던 곳 왔다 가지.
아, 좆됐다, 우리 팀 진짜.
<laughs> 민트님 일 더하기 일은 끼요미 감사합니다.
나 그냥, 얘들아, 통화, 통화하고 있어.
아?
나 혼자 일단 솔플 뛰고 올게.
어? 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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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이, 개소리야, 개소리야, 개소리야.
뭔, 뭔 소리 하시지?
어? 뭔 소리야, 같은 팀인데.
맞아.
야, 화나!
응?
우리 공산주의야, 민주주의야?
민주주의.
아이씨, 여기서, 여기서 네가 그러면 안 되지.
나도 다이아 캐면 되니까 뭐.
니 몇 개 있냐? <laughs> 열여덟 개 있어, 나.
네 개요. 어.
민트님도 세계 선물 감사합니다. 야, 게이득. 나 별풍선 많이 받음.
어? 비제이가 지금 죽어, 용암에 빠져서 죽었습니다.
어?
별풍선 한 개씩 더 쏘세요.
야, 미쳤냐?
땅띠다, 땅.
땅띠 성대모사 아니야?
아, 땅띠 따라할 수가 없지, 땅띠는.
민트님도 열한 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이십이 개 쏘시면 돼요.
뒤질래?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 또 하나 선물 감사합니다.
어, 오죠, 오죠. 오죠, 오죠.
또 하나 감사합니다.
한 개로 백 개 채우, 채우, 백 개 채우시려고요? 감사합니다. 누나 미리 백 개 리액션 하면 될 것 같아.
야! 눈꽃님 거기 다이아 없음. 누가 엎드려서 한 칸씩 밤. 어, 정말.
아,
민트님 감사합니다. 어, 좋았어. 어, 나 느낌이 좋아.
느낌만.
저 눈꽃님 솔플, 솔, 솔플 뛰러 가셨어요?
네?
아니죠? 우리,
아, 여기 잠깐 상대팀 확인하러 왔는데? 전력?
우리, 우리 팀명 정하자. 팀명. 팀명 정하자 우리. 하나 팀명 추천 좀.
삼 대 이.
어?
어, 누구냐, 벌써 풀셋이야?
아니, 개구라지. <laughs>
오. 구라도 좀 멋있게 치고 있어. 오지는데?
나이스요.
어, 씨발, 광재.
손모가지요. 아.
근데 눈꽃이가 진짜 멋있다. 구라도 멋있게 쳐.
네.
무슨 소리야, 쟤.
저러니까 여자들이,
아우, 눈꽃이 원래 멋있지.
저러니까 여자들이 쏙쏙 넘어오는 거구만.
당연한 거 아니야. 마성이지 마성.
니네 줄 다이아 없다.
네.
네?
에?
자급자족 새끼들아.
저, 정말 없나요? 최,
야, 노래 불러봐.
무슨 노래 좋아하세요?
멍멍.
유유.
아, 형님, 저 유유 영상 준비됐습니다.
내 사랑은 you, you, 너만 보.
야, 잠깐만. 잘못했어, 내가. <laughs> 판단이 좀 옳지 못한 것 같아.
<laughs> 자꾸 떨려와.
아니야, 아니야.
내 전부는 you, you.
침착해.
형 자를까요? 형 자를까요?
뭐?
아, 잘라, 잘라.
뭐?
왜?
응?
왜? 왜?
아니, 왜, 왜, 뭐.
나 바지, 바지, 바지 자른다고, 바지 자른다고.
제 바지가 좀 많이 길어가지고, 요즘.
아.
바, 바지, 반바지 만든다는 건데 왜?
어? 방금 뭔 소리? 어? 내 주변에 누구 있다. 어? 누구지? 짱구다! 쟤 나한테 오는 거 같은데?
야, 걔 주변에서 떨어져. 걔 주변에서 떨어져. 관종이야.
야, 쟤 나한테 오는 거 같아.
야, 걔 방송 욕심이 있어서 그래. 떨어져, 떨어져.
우선 막아, 막아.
어, 나 용암에 빠졌어.
어, 졸라 무서워. 야, 진심 개 무서웠어. 짱구 오는데.
아, 아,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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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아, 아, 용암. 아, 용암, 아, 용암, 아, 용암. 아, 용암. 아, 용암, 아.
멀어, 멀어. 아직 멀어.
아, 용암, 아. 살았다, 이, 살았다.
아니, 한 명은 야생 싱글 플레이 하고 있고, 한 명은 야동 틀어놓고 보고 있고.
<laughs>
아, 존나 멘붕오네.
죄송합니다. 제, 제가, 제가 찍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짱구 들어왔으면 과연 방송 어떻게 했을까 개 궁금하다.
에템.
진짜 개 조용했을 것 같아.
에템.
에템. 야, 이 와중에 궁금하다.
에템, 에템.
콩콩님은 마이크를 쓰고 있을까, 안 쓰고 있을까?
못써, 못써. 지금 아, 아버지가.
못 써, 못 써.
아.
기아 져서 빡쳐있대, 아버지.
씨?
아, 아.
야, 야구도 못하는데 왜 야, 기아 팬이야?
야, 욕하지 마. 어, 짱구 누구랑 만났다. 누구지?
누나, 누, 누나 디테 보고 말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옆에 누구 있어. 누구지? 모르겠다.
유, 유, 자꾸 널.
어, 노래 부른다. 다이아 주는 거야, 이제?
누가?
야, 유유 불렀는데 이제 못 떨어져, 콩콩을?
아니, 불러보라 했는데?
아, 그래. <clears throat>
아, 다이아가 언제 뜨냐.
몇 개 원해?
음, 몇 개 있는데?
세 개.
어?
세트 입었다니까?
아, 아, 세 개 남은 거야?
아,
응.
다준아 세 개 줘.
아니지, 아니지. 더 캐서, 더 캐서 줘야지.
아니야. 바라, 바라는 게 많으시네.
존나 많이 말한다?
야, 여기, 야, 여기 한 칸으로 판 사람 보인다, 짱구. 아, 미친놈.
왜?
이렇게 팠어.
야, 저거 비효율이야.
진짜 진심. 위에 바로 철 있었어.
<laughs> 누 장님, 미신이네.
아니, 진짜 왜 이렇게 봐?
아, 아, 나, 나도, 나도 짱구형 빠는데 나도 저렇게 캐야겠다.
개소리죠. 여기 또 누가 팠어? 아, 이거 스폰 지역이 익스트림 지역이어가지고 사람들이 많네.
다이아 캐고 싶다.
나도. 아, 이거 또 짠 거야, 이거. 한 칸. 아, 진짜.
어, 나이스 게이드.
어, 나이스 게이드. 좋았어?
친해지길 바래. <laughs>
왜 친해지길 바래요?
홍님, 홍님티도 친해지길 바래 아니야?
아닌데?
아, 아, 맞아. 홍님티 아니구나. 죄송.
준호 오빠랑 짱구랑 콩콩, 콩콩님이랑 섭섭이.
어, 그럼 거기도 친해지길 바란데? 야, 거기도 친해지길 바래요.
아, 그래?
우리 팀만 정상적인데 약간?
아, 그런가?
어, 노, 비매하시네?
인생이 비매요?
아, 빈라덴 같은 소리 하시네.
아, 뭐야.
아, 존나.
아, 진짜.
야, 다이아 줄 테니까 쟤 자르자.
하, 죄송합니다.
아, 진짜. 그렇다면 나야 thank you.
그래. 이러고 다주 혼자 있을 때 죽이면 돼.
소쉐. 아니, 이런. Sonic shader? 어머. 음, 소쉐는 이쁘니까 봐줌.
아니, 혼자 녹화하세요?
<laughs> Sonic shader로 솔플하시네, 저분. 어? 나 에메랄드 노쓸모.
누나 금방 헉!
아.
이러길래 딸꾹질인 줄 알았어.
아, 아, 아.
난 그 순간에도 다이아 캔 줄 알고 기대했다.
어, 눈꽃이 형 다이아 많이 켜주세요. 부탁입니다.
나 독했어.
온, 온생이 뭐지, 온생?
또 켰다고?
어.
와, 형 그러면 오늘 다이아 한 세 캐겠는데?
아싸.
어, 또 나왔어.
아싸.
눈꽃이 형, 형 좌표 말해주라. 나 형 졸졸 쫓아다닐래.
마이너스 칠백이십팔, 마이너스 이백사십팔.
눈, 이제 눈꼬시가 많이 캘수록, 이제 눈꼬시는 뭔가 게임을 할 때마다 날 서포터 해줘.
마이너스 칠백이십팔.
아, 워크할 때도 서포트 하더니 아직도야.
나랜디하고 할 때도.
로, 롤에서 서포트하면 좀 힘들지.
건드냐?
야, 나 근데 진짜 풀 세트에다 다이아검 해도 남아.
해.
형 그러면 다이아검 그거 날카삼 준비해놔. 형 레벨 이십일 찍어놔.
나 십구인데?
이십일 빨리 찍어. 그러면 이십일 넘게 찍어야 돼. 누나 나, 나 다이아곡괭이 아직 안 만들었어.
너 다이아 곡괭이 만들었지? 내가 만들까?
아, 또 용암에 빠져서 빡치네.
야, 내가 만들까?
어우.
나 용암 깊숙이 빠졌는데 어떡해?
내가 만들까?
아, 저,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용암에 살아가, 살아나가는 거 없어요. 아, 참어린.
나나나, 나나나, 나나노나, 니나노,
아.
쟤 또 죽냐?
누나, 누나.
노나니 다이아몬드 다 확인했지요.
아, 누나 다이아 캐는데 누나 아래, 아래 용암인지 봐.
샷샷 샷샷. 아니 아니야, 멍충아 멍충아, 이게 아니지. 어, 됐어.
아, 이거 어떻게 빠져나가야 돼? 너무 깊숙이. <laughs>
아, 아, 이러지 마.
나 죽었어.
아, 진짜 나한테 이러지 마. 나, 나 좀 힘들어.
나 죽었어? 음, 내가, 나 죽었어? 어떻게 나 죽을 위기야. 나 진짜.
아, 나 진짜 힘들어. 나도 진짜야. 아, 이러지 마.
<laughs>
<laughs> 내 사랑 you, you 너만 보면 자꾸 떨려와.
이거, 이거, 이거 스폰 대기하죠. 스폰 대기합시다.
내 전부는 you, you
이거, 이거, 나중에 이거 스폰 대기하면 안 돼?
너만 보면 you, you 자꾸 떨려와.
어? 나 죽을 것 같아. 아, 아, 힘들어. 야, 야정 한 편 보고 옵니다. 그러면 야동 한번 보고 오면 딱 팀량 돼 있겠지? 아, 팀량이래. 딱 스폰 딱 돼 있겠지? 그러면 보고 오면 되지.
리버 리버. 아니 익스트림에선 안 나오더니 어머 다봉이 내 앞에 누웠어. 자라.
다봉아 물어.
<laughs> 뭐? 어?
어? 아.
물라고?
야, 다이아버켓 내가 만든다.
나 다이아했어.
아, 지금, 지금 거의 다 나왔습니다. 거의 다 나왔습니다. 거의 다 나왔습니다. 아, 근데 아래, 위에 redstone 있어. 못 나가. <laughs> 위에 redstone 있어. 와, 고통인데?
나도 노답인데 너도 노답이다.
나 지금 뭐라 했어?
아, 다봉이 귀여워. 네, 여기서 다봉이가 뭔지 모르시는 분은 제가 키우는 공아지, 공, <laughs> 고양이입니다.
다주 꼬봉이야, 다주 꼬봉이.
네, 다주 꼬봉 줄여서 다봉입니다. 와, 그래도 다이아 캤어. 한 시간 안 걸렸다. 크, 사스가. 봉아지래. 가, 고양이요.
다주, 다주 봉아리.
뭐?
<laughs> 뭐가, 뭐가, 뭐가.
너 뭐라 했어 방금?
아니,
할 말 안 할 말을 못 가리나, 쟤?
아니, 너는 꽃봉아리 그런 거 생각해서 봉아리 이런 건데.
아니, 너 진짜 발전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진짜.
야, 다음부터 방송 켜고 환이랑 같이 못 있어.
어. 아니, 그런 뜻이 아니.
심한데, 이거?
야, 지금 나 콩콩님이 나보고 죽여달래. 나 지금 다가가고 있어.
아니, 아니, 솔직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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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뜻이 아니다. 나 진짜, 꽃봉아리 그런 거 생각해서, 어, 봉, 봉? 봉, 봉지? 봉아리 막 이러다, 봉아리 이래서 그냥 그런 건데, 죄송합니다.
하이. 화나?
아, 죽었어.
가, 가죽, 가죽 구해야 돼.
템 먹으려고 오지게 뛰어왔는데. 그럼 죽여주세요.
죄송합니다. 다이아, 다이아 새로 캘게, 새로 캘게요.
이거 피 몇씩 달아요? 두 칸이요? 하나, 둘, 셋. 안 죽여야지. <laughs> 안 죽여야지. 안 죽여야지. 오호, 오호, 오호.
야, 우리 옵시디언 몇 개 필요하지? 네 개 필요하지? 하나?
아이고, 내가 제일 똥 싸는데, 어떡해.
야, 우리 옵시디언 네 개지?
네 개, 네 개. 아, 나, 내가 다 준다보다 못하고 있어. 아니, 잠깐만. 아, 로디가 저렇게 피 채워주면 안 되지. 나도, 아, 나도 피 채웠으면 살았는데.
아, 깼어. 아, 대박.
아, 아, 내가 죽겠다, 내가 죽겠다. 나, 내가 죽겠다. 아, 내가 죽겠다, 내가 죽겠다. 아, 죄송, 아, 죄송. 아, 죄송, 죄송. 알았어. 알씀. 장난임. <laughs> 진짜 죽여드림. 아, 이제 그만해야지.
다 날라갔는데 어떡해?
아, 됐다.
누구한테 형?
응?
이거 가죽이랑 죽순이 다 날라가서 우리 인체 못할 수도 있어. 아.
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 아, 개웃겨. 아, 미안.
아니야, 우리 인체 못할 수도 있다니까, 누나?
왜?
내가 죽었잖아.
다시 구해. 다, 다시 못 구해? 아, 아, 아. 야, 괜찮아. 시간 벌었어. 콩콩님 시간 벌었다. 야, 야, 집중하자.
씨바, 신 나와. 개새끼. 내 운명을 이따구로 정해? 씨바!
아, 음. 야, 근데 방금 너무 웃겼어, 콩콩님. 아, 진짜 레전드 장면이었다. 아, 음, 음. 아유, 다봉이 잘 잔다. 음, 음. 다 잘 되세요?
다봉이 잠이 와?
아, 이제 이어폰이라 못 들어, 다봉이. 아, 네, 유, 네, 유튜브 당연히 올라갑니다.
아, 뭐 광타삼이야.
방금 건 꼭 넣어야지. 아, 아, 저거 잘라, 잘라서. 아, 또 짱구 흔적 봤어. 더러운 자식. 어디야? 아, 개웃겨. 아, 아, 아직도 배 아파. 음, 왜 환희 갑자기 마이크 안 써? 크릭 떴구나. 눈꼬살 괜찮아?
어, 누구님!
편이란 말이 나오.
인체 딸 수 있어요! 인체 딸 수 있어요! 인체 딸 수 있어요! 가죽 한 개랑 죽순 구했습니다.
<laughs> 콩콩님. 아, 콩콩님 뭔가 미안하네.
혼자 메이플 하시네.
일찍 죽일걸.
에메랄드나 캐야겠다.
나, 나도 에메랄드 깼어.
나는 죽순 캤어. 미안.
야, 우리 팀이 노답일수록 다른 팀은 더 노답이야.
그건 아닌 것 같아, 누나.
미안.
음.
야, 말은 가려서 하자.
<laughs> 지상.
<clears throat>
잠깐. Desert, 이거 사막인데?
음, 이 리버. 석탄 좀 캐고.
<laughs> 갑자기 내 상황이 너무 웃긴 거 아니야?
아, 이거 개인 녹화 해달라고 할걸. 아, 이 와중에, 이 와중에 웃음 찾는 내가 쓰레기지.
<laughs>
하하. 눈꽃님 괜찮으세요? 원래 시련이 클수록 다가오는 행복이 더 큰 법입니다.
존나 능력 조로여도 못 이길 것 같다.
아니야. 야, 이거는 이길 수 있어. 야, 할 수 있어. 포기하지 마. 아직 시간 어? 삼십 분이나 남았어, 마.
긍정적이다.
당연하지. 내가 해물파전님 방송을 괜히 본 게 아니라고?
탑이 발언 자제해 주시죠.
싫은데요? 아우, 야! 행운은 나를 따른다. 다이아 발견. 좋았어.
나이스. 환희는?
음, 하나?
하나?
내가 환희모까지 열심히 해야지.
아싸, 그럼 나 일 인분만 해야지.
어? 에이, 넌 삼 인분이지.
아이, 아이, 팀이 세 명인데 삼 인분 해도 뭐 하시게.
환희가 영 인분이니까 내가 환, 나도 영 인분. 어, 야, 다이아 또 발견! 오케이, 나이스 샷.
나이스.
좋았어. 물론 한 개였지만 굉장한 이득이었어. 어? 더 있어?
주변 캐봐 계속.
어, 주변 캤어.
그러면은, 아, 하나 캐면은 주변에 더 있는 거야.
나왔어?
뭐야?
아니, 이럴 수가. 행운의 신이 내 옆에 함께하고 있어.
끄고 말했어, 이제까지. 아씨.
어?
마이크 끄고 말했어.
어, 뭐가?
어, 그래.
아니, 그래서 몇 개 캤어, 하나?
저요? 연기예요.
자원에 땅속에 들어가긴 했지?
저 이제 들어갔는데.
음, 괜찮아. 천천히 들어가. 그리고 나오지 마.
네.
그냥 거기서 살다가 킬 타임 시작했을 때 팬데.
네.
야, 나는 어떻게 죽기 전보다 죽은 후에 다시 태어나서 캐는 게 더 맞냐?
네.